안녕하세요. 솔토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페라의 유령 챕터 19 경찰서장의 수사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이전 내용을 모르시는 분은 제가 이전에 올려둔 영상들을 차례대로 봐주시고 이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좀 버벅거리더라도 끝까지 예쁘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9. 경찰서장의 수사. 경찰서장이 관장실에 들어와 제일 처음 한 말은 사라진 가수의 행방에 대한 것이었다. 크리스틴 다에 여기 있습니까? 크리스틴 다에가 여기 있냐고요? 리샤르가 서장의 말을 그대로 따라했다. 없습니다. 왜 그러시죠? 몽샤르맹은 말할 기운조차 없어 가만히 있었다. 경찰서장과 뒤따라 들어온 사람들이 엄숙한 표정으로 침묵을 지키고 있었으므로 리샤르가 다시 물었다. 크리스틴 다에가 여기 있는지 왜 물으십니까? 찾아야 하니까요. 서장이 엄숙하게 대답했다. 찾아야 한다니요? 사라지기라도 했습니까? 사라지기라도 했습니까? 공연 도중에 사라졌습니다. 공연 도중에 사라졌다고요? 이상한 일이군요. 그렇죠? 관장님께서 그 사실을 저에게 처음 전해 들었다는 사실만큼이나 이상하군요. 그렇군요. 리샤르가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고 중얼거렸다. 이곤 또 무슨 일이람? 해고당하고도 남을 일이군. 그는 자신도 모르게 수염을 몇 가닥 뽑았다. 그러니까 공연 도중에 사라졌다는 말인가요? 그가 다시 한번 물었다. 그렇습니다. 감옥이 나오는 막에서 천사들에게 도움을 구하는 순간 납치되었어요. 천사가 데려간 건 아니겠지만. 저는 천사가 데려갔다고 확신합니다. 모두 뒤돌아보았다. 창백한 얼굴로 부들부들 떠는 청년이 있었다. 분명합니다. 분명합니다. 뭐가 분명하다는 겁니까? 미프루아가 물었다.
크리스틴이 천사에게 납치되었다는 사실 말입니다, 서장님. 천사의 이름도 말씀해 드릴 수 있어요. 아, 샤니 자장님. 크리스틴 다에가 천사, 그러니까 오페라 하우스의 수호천사에게 납치되기라도 했다는 말인가요? 그래요. 오페라 하우스의 천사에게 납치됐어요. 서장님과 단둘이 있게 되면 그가 사는 곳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서장은 라울에게 앉으라고 한 다음 두 관장을 제외하고 나머지 사람들을 내보냈다. 그러자 라울이 말했다. 서장님, 천사의 이름은 에릭이고 오페라 하우스 안에 살고 있습니다. 그는 소위 음악의 천사라는 존재입니다. 음악의 천사라고요? 그렇군요. 재미있군요. 음악의 천사라니. 미프르와 서장은 그렇게 말하고는 관장들을 돌아보며 물었다. 관장님들, 오페라 하우스에 음악의 천사가 있습니까? 리샤르와 몽샤르맹은 아무런 말없이 고개만 흔들었다. 아, 저분들도 오페라의 유령에 대해 들어봤을 겁니다. 저는 오페라의 유령과 음악의 천사가 동일 인물이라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자의 이름은 에릭입니다. 미프르와는 자리에서 일어나 라울을 찬찬히 살펴보았다. 실례의 말씀입니다만 지금 법을 우롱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겠죠? 그렇지 않다면 오페라의 유령이라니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저 두 분도 알고 있는 얘기입니다. 관장님들, 두 분도 오페라의 유령에 대해 아는 모양이군요. 리샤르는 쥐어뜯은 수염 몇 가닥을 손에 든 채 자리에서 일어났다. 아닙니다, 서장님. 우리는 그자를 모릅니다. 우리도 누군지 알았으면 좋겠군요. 오늘 저녁 2만 프랑을 도둑맞았으니까요. 리샤르는 이렇게 말하고 무시무시한 표정으로 몽샤르맹을 쳐다보았다.
무시무시한 표정으로 몽샤르맹을 쳐다보았는데 마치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다. 2만 프랑을 돌려주지 않으면 전부 말해 버리겠네. 몽샤르맹도 그의 뜻을 알아채고 괴로운 몸짓으로 이렇게 말했다. 그래, 차라리 전부 말해 버리라고. 두 관장과 라울을 번갈아 보던 미프르와는 정신병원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이 들었다. 그는 손으로 머리를 쓸어 넘겼다. 오페라 여가수를 납치하고 2만 프랑도 훔치느라 유령이 오늘 무척 바빴겠군요. 괜찮다면 문제를 차례대로 해결하도록 합시다. 먼저 여가수 실종 사건을 다루고 2만 프랑 도난 사건은 나중에. 나중에. 자작님, 진지하게 얘기해 봅시다. 당신은 크리스틴 다에 양이 에릭이라는 사람에게 납치됐다고 했습니다. 아는 사람입니까? 본 적이 있나요? 네. 어디에서요? 성당 묘지에서요. 미프르와가 깜짝 놀라더니 라울을 다시 한번 유심히 쳐다보면서 말했다. 그렇겠죠. 유령은 대개 묘지 같은 곳에서 나타나니까. 당신은 묘지에 왜 갔습니까? 서장님, 제 대답이 얼마나 터무니없이 들릴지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극히 정상적인 상태라는 사실만은 꼭 믿어주세요. 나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1분 1초가 아까운 상황이라 몇 마디 말로 설명할 수밖에 없군요. 안타깝지만 처음부터 설명하지 않는다면 아마 제 말을 믿지 못하실 겁니다. 오페라의 유령에 대해 제가 아는 모든 걸 말씀드리죠. 아, 하지만 많이 아는 것도 아닙니다. 신경 쓰지 말고 계속 말해요. 리샤르와 몽샤르맹이 갑자기 큰 관심을 보였다. 그들은 자신들을 골탕 먹인 사기꾼의 정체를 밝혀줄 자세한 정보를 기대했지만 안타깝게도 잠시 후 라울 드 샤니 자작이 완전히 미쳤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해골머리와 신들린 바이올린을 비롯해 페로 길에게서 있었던 모든 일은 사랑에 미친 젊은이의 혼란스러운 머리에서 만들어졌다고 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황당 그 자체였다. 미프르와 경찰서장의 생각도 똑같음이 분명했다. 라울의 이야기가 중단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았다면 서장이 직접 나서서 끊어버렸을 것이다. 문이 열리더니 커다란 프록코트에 번들번들 빛날 정도로 낡은 기다란 모자를 귀까지 눌러쓴 남자 하나가 들어왔다. 그는 경찰서장에게 다가가 귀에 뭐라고 속삭였다. 뭔가 중대한 사실을 전하러 온 형사임에 분명했다. 그런데 경찰서장은 그 이야기를 듣는 동안에도 라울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더니 마침내 이렇게 말했다. 자장님, 유령 얘기는 그만하면 충분한 것 같군요. 괜찮다면 이제 당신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오늘 밤 크리스틴 다해 양을 데리고 떠날 예정이었다지요? 그렇습니다, 서장님. 공연이 끝난 후에요? 그렇습니다, 서장님. 모든 준비가 되어 있었나요? 그렇습니다, 서장님. 당신이 타고 온 마차를 둘이서 타고 갈 예정이었지요. 기차역마다 새로운 말들을 준비해 놨고. 네, 맞습니다, 서장님. 당신이 타고 온 말은 지금도 원형 건물 밖에서 당신의 지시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서장님. 그곳에 마차가 3대 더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까? <clears throat> 별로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행정 건물 쪽에 댈 자리가 있었던 소렐리 양의 마차와 카를로타, 그리고 당신의 형 샤니 백작의 마차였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군요. 확실한 사실은 당신의 마차와 소렐리, 카를로타의 마차는 지금도 그대로 있는데 샤니 백작의 마차만 없다는 겁니다. 그게 무슨 상관... 실례지만 백작은 당신과 다해 양의 결혼을 반대하지 않았습니까? 그건 우리 가족의 문제입니다.
당신은 이미 대답했습니다. 반대했다고. 그래서 당신은 크리스틴 다에를 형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려고 했던 겁니다. 자작님, 형이 당신보다 <clears throat> 한 수 위라는 말씀을 드려야겠군요. 크리스틴 다에를 납치한 사람은 당신 형입니다. 말도 안 됩니다. 라울이 손으로 가슴을 누르며 신음하듯 말했다. 확실합니까? 그 여가수가 어떻게 사라졌는지는 좀 더 조사해 봐야겠지만 그녀가 사라진 직후 백작은 마차를 타고 미친 듯이 파리를 가로질러 갔다는군요. 파리를 가로질러 갔다고요? 파리를 가로질러 빠져나갔습니다. 브뤼셀 도로를 따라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지금이라도 따라잡을 수 있겠군요. 라울은 서둘러 밖으로 달려나갔다. 찾으면 여기로 데려와 주시오. 그리고 이렇게 슬쩍 덧붙였다. 어때요? 이거야말로 음악의 천사에 대한 정보만큼 효과가 있죠? 그러고는 사람들을 둘러보며 수사 방식에 대한 짧은 강의를 늘어놓았다. 샤니 백작이 크리스틴 다에를 정말로 납치했는지는 나도 아직은 모릅니다. 하지만 정말 궁금하군요. 지금 이 순간 백작의 동생만큼 우리에게 그 정보를 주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사람은 없어요. 자작은 지금 형을 찾으러 쏜살같이 달려가고 있을 겁니다. 나의 든든한 조수인 셈이지요. 여러분, 이게 바로 경찰 수사의 기술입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경찰과는 상관없는 사람들의 도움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만 알면 간단합니다. 그러나 미프르와 서장은 급하게 달려나간 든든한 조수가 첫 번째 복도에 들어서자마자 멈추어 섰다는 <clears throat> 사실을 알면 별로 흡족해하지 않았을 것이다.
웬 키 큰 사람이 라울을 가로막았다. 그렇게 급하게 어딜 가십니까, 자장님? 그 사람이 물었다. 급하게 눈을 뜬 라울은 한 시간 전에 보았던 양모피 모자를 알아보고는 가던 길을 멈추었다. 당신이군요. 에릭의 비밀을 아는 사람. 내가 그 비밀에 대해 말하지 않기를 바라는 사람. 도대체 당신은 누굽니까? 당신도 아는 사람입니다. 페르시아인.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로 봐요. 안녕.